요리하는 데 쓰잖아, top 릴리아 근데.
모데카이저. 모데카이저.
모데카이저는 근데 안 걸릴 것 같아.
하지만 광훈이라면 어떨까? 아, 릴리아라. 릴리아를 난 상대해본 적이 없는데.
릴리아 막 휘두르고 도망가잖아, 휘두르고.
아, 미안하다. 포션 안 샀어.
어, 들어가. <laughs> 존나 빨리 돌아가.
소환사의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니, 보통 아예 안 사는 경우는 많은데 포션만 안 사는 경우는 처음이네.
숄레 숄레 숄레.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우리가 엄청 불리하지 않아?
아, 너 왜 혼자 들어가?
안 들어가는 게 나을 것, 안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우리 엄청 불리한데, 지금?
응.
우리가? 왜? 그냥요?
쓰레쉬한테 한 명 걸리면 아무것도 못하잖아.
어,
내가 될까봐 떨었어?
쓰레쉬 다, 다 광역기라서 우리가 불리해.
응?
어. 하지만 저기 한 명만 들어온다면
들어와봐.
안 들어올 것
너는 네가 네가 핵심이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같아.
딱 가야겠다.
한 발 늦게 가볼까?
늦게 가보든지.
그냥 가자.
아니, 됐다.
불안해.
근데 우리가, 아, 지금 우리가 있는 게 광적이 끄는 거밖에 없지 않아?
아, no stun 너 있다.
너 있잖아.
근데 나는 근접 스턴이잖아.
그냥 전멸하고 딱 하면 되지.
한 명만 걸려.
전멸까지?
전멸까지 쓰기 싫다 마인드구만.
가뜩이나 처음 하는 캐릭인데.
처음 하는 길이?
어, 나 레오나 처음 해.
어허,
레오나 손.
내가 먼저 갈게.
매우 위험한 발언이야.
매우 위험해, 지금.
아니 광훈이, 아니 범식이가 근데 탱, 탱, 탱커를 잘해서.
탱커를 잘한다고?
음. 탱커 전문이잖아.
밀리, 밀려야 될 것 같은데? 답이 없는데?
아이씨, 저게 안 맞아?
아씨, 이게 맞아?
근데 사정거리가 너무 길어, 쟤네가 지금.
아, 이거 이 단계다. 이, 이게 맞아? 한자마자 잘하네.
사정거리가 길어가지고, 이거 참.
아,
아, 이거 리신이라. 조금 껄쩍지근하네. 어, 쳐맞았다. 더 아파. 더 아파.
나이스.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아우 아파. 넌 더 아파. 아이씨, 못 먹었네. 응? 이건 맞을 수밖에 없지. 대포를 먹으려면. 그렇지. 스킬을 썼으면 쳐 맞아야지. 그게 미드의 법칙 아니겠어?
뭐 이렇게 궁성거려?
지금 릴리한테 미드 강의 중이야.
아, 씨에스.
맞다.
왜 씨에스
어우,
사이러스 오지네.
안
리신! 리신 왔어요, 리신! 피했어.
어, 미안해. 내가 먹을 수 없다.
오케이. 괜찮아? 왜 괜찮냐? 둘 다 내가 딸피로 만들어놨기 때문에.
야, 야, 봇 미야, 봇 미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리신 딸피야?
어, 리신 딸피야. 체력 세 칸이었어.
어, 안 돼!
나 있었어.
여기 왔, 여기 와, 피 채고 왔다. 어, 맞았어, 일부러.
아,
못 잡았나? 오케이. 이것도 잡아야지. 죽어, 이제.
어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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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밀고 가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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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다 밀어, 쭉쭉 밀어. 그냥 막 밀어, 그냥. 씨에스 생각하지 말고.
다 먹어.
이건 먹어야지. 됐어. 완벽한데?
좋은데?
응. 일단 드리블 한번 성공했는데 다시 온 거 자체가 에바지. 응? 에? 뭐야, 이거. 벌써 왔어? 뭐 빨리 와. 타고 와야겠다. 어? 신발을 샀네? 쟤 뭐 이동 속도에 뭐 더 개수 붙어 있냐? 왜 신발을 샀지?
아,
무빙 하고 싶었나 보다.
아, 아, 레이저를 피해보겠다?
응, 응.
레이저는 이동 속도와 상관없이 맞출 수 있어.
네?
왜냐면 레이저는 직발이기 때문에. 그냥 걔 있는 땅에 클릭하는 순간 맞아. 아무리 빨라도.
여기 있다.
오케이?
와드 좀.
벌써 한 대 맞았지? 예상한 거야? 한 대 또 맞았지?
아.
오호. 또 판정 좀 해잔데 또 맞, 또 맞았지?
음, 좀만, 좀만 끌어다녀봐. 어, 못 봤나?
아니, 왜 이렇게 자꾸 와?
아, 아깝다.
진짜.
선미 다 안 보인다.
오케이. 오, 어,
어, 리신 왔다.
음.
뭔가.
나한테 오려나?
갈 것 같은데?
보이진 않을 것 같아.
갈 것 같은데?
어, 모른다. 어, 나 모른다. 오케이.
야.
음,
조심해, 베인. 나 집 갔다 올게.
좋습니다.
오케이. 리신 미드. 리신 미드.
응.
리신 오래. 육 렙은 아니야. 그렇다면 이젠 좀 덜 무섭다는 거지. 한번 안 맞아, 얘야. 한번 맞아주지 않아. 아, 쟤 너무 발이 너무 이렇게 뭐라지? 경박스럽게 움직인다. 짜증나게.
응.
아유, 씨에스 못 먹었네.
오케이.
저기 뭐 있을 것 같아.
아, 아, 뭐야. 아직도 있었어?
노루 노정은
아, 평타 잘못 쳤어.
아닙니다.
한번,
아, 죽여.
아, 아깝다.
나 죽일 수 있어!
잡았다, 그래도. 아, 평타를 내가 레오, 삼타를 쟤한테 쳤어.
더블 킬.
명청하게, 진짜.
가자.
하세요. 죄를 지으셨나요?
음.
보시를 받고 시험에 들어갑니다.
지옥 봤냐?
어, <laughs> 죽었어. 이대이라서 템 상황에
레오나가, 레오나가 진짜 사기긴 하다. 엄청 탄탄하다.
너가 그리고 탱커를 잘해서 너한테 잘 맞아.
엄청 단단하고, 엄청 단단하고 씨씨기도 말도 안 되게 나오고.
음.
사기야, 사기.
역시 쓰레쉬는 레오나 카운터는 아닌 것 같은데?
근데 뭐 잘하는 쓰레쉬, 잘하는,
하긴.
쟤 그렇게 잘하지도 않아.
날아가는 거 말아, 날아가는 거, 나, 날아가는 거 밀어내면은 다 먹긴 하겠다.
음, 그 정도 이제 하면 이제 카운터 다 할 수 있지. 근데 뭐,
여기 있어, 쓰레쉬.
그 정도의 쓰레쉬가 있겠어. 여기. 어, 이걸 맞아? 이상하게 저게 맞네, 자꾸. 자석인가?
쓰레쉬가 들어갈래? 아, 들어가야 돼. 없어.
나이스.
한 번 더 죽일 수 있어. 안 되겠다. 뭐야, 이거?
불쌍하네.
아, 아니, 뭐야, 왜, 안, 안, 그거 안 부서지네? 마법으로는 안 부서지네.
와우. 이걸?
사라졌다.
죽어, 임마.
어, 씨.
리신과
어, 숨어.
오,
꼬라박?
나이스.
꼬라박. 꼬라박 한 번 더?
베인, 나 기동신 샀거든?
어,
그냥 바로 들어갈게.
어.
또 맞았어.
와,
도착하면.
오, 쉣.
내 공을 역으로 이용하네, 이 새끼가.
귀여운 놈. 아, 리신 너무 귀여웠다. 중력장에서 빠져나오려고 와드를 박았는데 너무 좀 늦게 박아가지고 와드는 박았는데 중력장에서 굳었어.
굿.
어, 야, 야, 야.
아, 쉬바나 이거 완전인데 이거.
어, 아니, 왜 안 왔어?
덫.
쉬바나 또 이거 저거 뭐야. 드래곤 브레스 나오겠다 이거 드래곤 브레스.
어,
덫 밟았어, 가다가.
개인싸?
응?
덫이, 덫을 밟았어. 아, 오케이. 왜 이러지? 아이, 뭐야, 또 이거.
어어. <laughs> 리신. 빡빡이다. 빡빡이 제로.
돈만 계속 봐주네. 빡빡이가.
왜냐면 미드는 와서 재미를 못 봤기 때문이지.
하지만 나는 기동신이라고.
어우, 맞아. 이기겠는데?
아니, 몰라. 나도 아직 몰라.
오.
어우, 씨, 너무 싫다, 진짜.
오면은 바로 킬이야.
어, 갈게. 아,
아, 너무 싫어, 너무 싫어.
가자, 가자, 가자.
나 내 궁이 삼십 초다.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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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걸어, 걸어. 아무나 걸어. 아무나 걸어, 아무나.
아, 해야겠다.
아무나 걸라 했건만. 여길로 같이 오면? 같이 고! 여기로. 여긴 지옥이야. 도망쳐.
아, 아, 씨, 됐다.
오,
너무, 너무 세.
뭐야. 혼자서 삼 데스.
너무 세. 형이야.
밀어, 밀어.
밀까? 빨리 밀자.
혼자서 삼 데스.
어, 뭐야.
뭐 와드 있나 본데?
노루 어디 갔니? 노루 어디 갔니? 아씨, 뭐야, 이거 이렇게 안 맞았어.
거기 뭐 있나 본데? 리신 뒤에서 올 것 같은데? 그치? 그지?
음.
노루 발견. 야, 쟤 노루냐? 뭐 술록이냐? 뭐냐, 저거.
안 돼! 안 돼!
징, 징.
뒤 리신이 있었어.
아, 힘들다.
혼자 힘들어요.
아,
나 혼자 힘들어, 지금.
가볼까? 빡빡이. 빡빡이, 빡빡이, 고고.
오씨.
오.
아!
하지만, 어? 아! 추진력을 얻었다.
아.
추진력을 얻었다. 아이스, 아! 걸렸. 아! 나 살려줘.
이렇게?
히바나 걔 하드 캐리 하겠는데?
한번 빨리 미는 것이 답. 밀리는 것이 답이다.
데미지가 이거 살벌하겠는데?
야, 이거 캐, 야, 이거 왜, 왜 안 돼?
뭐가? 뭐가 안 돼?
아, 된다. 아, 씨. 이것도 캔슬이 되네?
어, 맞, 맞거나 이러면 캔슬 될걸?
뭐가?
이동하거나?
뭐가, 뭐가 캔슬이야?
delay가 좀 있는 것 같던데?
이거, 이거 이동하는 거.
아,
봤어, 이미.
안 갔는데?
이 새끼야.
한 번 더?
<laughs> 어, 서로, 서로 엇갈리게 먹었어.
메인 궁 있어?
어, 뭐. 어, 나 아, 궁은 없는데, 뭐, 궁 없어도 충분하지.
가자, 가자. 아, 안 오네? 어, 어, 이걸 쳐맞았어?
가자.
아, 공 썼는데?
그,
<laughs> 이걸 또 못 맞추는 것도 뭐야, 돼. 사일러스 근처에 있다.
어,
싸워, 싸워.
음.
아이, 또 왜 보냈어, 또. 아, 진짜.
그럼 내가 뒤져.
Nice. Nice, nice. 야, 어디 갔어? 아, 쟤 궁 뺐구나.
왜 이렇게 세?
계속 잡았어.
그래.
아이고.
누가 키웠어?
야, 안 되겠다.
내가 키웠지.
역시 강원이, 강원이 표는 역시 강력하다.
아, 이걸 맞네?
특히 쉬바나도 따버리는 강력함.
힘들어. 아, 얘, 얘 무조건 밴하겠다, 사일러스. 아, 너무 힘들다.
으흠. 집에 가야겠다.
아, 미드 곧 쏠아왔네.
사일러스니까 집에 한번 가긴 가야겠네? 돈이 없네. 그 돈.
아, 기동신 레오나. 달려,
돈 갈겨.
달려, 달려, 달려.
레오나 또 궁 있어? 뭐 궁이 계속 도냐 왜?
어, 공 계속 돌아, 굴.
네?
미쳤어, 거의.
사일러스 조심. 사일러스 해봐.
오,
어우, 야, 레오나 궁 뺏었어.
응, 좀 뺏겼다.
얘 공 뺏겼다. 잘하네, 사일러스.
야, 이거 지금 용, 용 나올 때거든? 다리 좀 잡고 이거 뭐야. 열매 없냐? 열매 없네. 열매를 좀 모데카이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때려, 때려.
응. 용 때리고 있어. 내가 막고 있어.
오케이.
여기
그냥 밀고
사일러스 잡고 하면 되지?
와드 없어?
쓰레쉬 온다. 먹었고.
간다?
빠져.
어, 홈 뒤.
응. 궁. 아이고, 아깝다.
아이고. 한, 타, 한 템포 늦게 쳤어.
좀만, 좀만 빨리 쓰지.
한 템포 늦었어. 와드 받고 갈 동안
때렸어.
아,
가만히 있었어.
내 달리기 실력이 생각보다 느리네.
아니, 딱 왔을 때 딱 썼으면 좋았는데. 어, 먹자.
이거 먹자 그래. 빼, 빼.
니가 다 챙겨, 다 챙겨. 다 먹어. 야, 레오나 있으니까 못 들어온다, 야. 여기. 거의 수문장인데? 장판파 거의 장비. 장비 수준.
광훈이 먹어.
냠냠.
네, 이거 카정 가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광훈아?
오, 뺐어, 야, 뺐어.
강훈이는 카정을 참 좋아해.
제, 제 레오나 궁 뺐다.
난 정글이야.
적 레오나 궁 뺐어.
사일러스?
어.
음.
이제 좀 먹자.
<laughs> 안 되지.
뺐다기보다 약간 버린 느낌이긴 하지만.
별로 쓸모 없어가지고.
야, 너, <laughs> 너 템 왜 이렇게 안 나왔냐?
네가 다 쳐먹으니까, 새끼야. <laughs>
야, 템이 정말 <laughs> 너무 안 생기.
코도 아니, 코도 안 났어, 지금, 나 지금.
아, 씨. 템이 너무 심각한 수준으로 안 나왔는데?
씨에스를 봐, 임마.
너무 버러지 수준으로 안 나왔네. 바텀 탈게.
근데, 씨, 그래서 저걸 먹고 있는데, 씨, 그걸 뺏어 먹어, 이 새끼야?
아?
아, 나 렌즈로 바꿔야 돼.
인간이냐?
오. 어? 세 명? 여기 일단 bottom 세 명?
이거 풀어야 되는데?
근데 이거 사일러스 없어서 그냥 싸우면 우리가 이겨.
싸우고 밀자.
오케이. 오, 오, 오,
응?
응?
오, 오, 오!
오, 이거.
어, 두 명인데? 일단 가긴 갈게.
아, 니네가 근데 그걸 못했네.
응?
괜히 들어간다고?
일단, 가, <laughs> 일단, 진실의 방으로 갔고. 나이스. 지졌나? 오케이. 가지고.
아, 정말 들키다. 아,
어, 씨에스. 잘 먹네.
좋았어, 좋았어. 우후후후. 우후.
아, 전령 있구나.
우후. 우후. 전령. 우후. 우후.
신났네, 신났어.
빵.
<laughs> 무슨 소리. 아, 드디어 코 나왔다.
이고, 빵.
가자.
오. 미니언들이 날 보호해줘.
음.
음.
아, 오대 진짜.
오, 와드.
광이라 온다, 온다.
오,
일단 피하고. 징.
오,
아, 센다. 좋네.
로나 공 돌아오는 속도가 진짜 빠르다. 몇 초밖에 안 걸리는데.
오. 오, 개 아파.
한 말씀 진짜.
음.
아.
사일러스에게 또 칠백 원을 줘.
아이고, 미안. 너도 못 먹고 나도 못 먹었네. <laughs> 내가 쳐가지고.
음, 괜찮아. 먹거나 다 드세요. 아, 나 근데 초시계를 못 쓰겠다. 아, 씨. 초시계 쓰는 법만 좀,
초시계? 항상 싸우기 전에 난 초시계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한 번씩 되뇌이고 하는.
그러니까. 약간 되뇌고 <laughs> 싸우다 보면 어느새 잊고 있어.
나도 그래. 나 그래서 초시계 잘 안 가잖아.
나는 거의 초시계는 진짜 마스터인 것 같아. 다른 액,
항상 그 초시계가 내 품 안에 있다는 생각을 하는 것과 아닌 것의 차이가 되게 큰 것 같아.
초시계 눌리려다가 막 전멸 누르고 막.
응, 그치. <laughs> 그 정도야?
와드, 뭐 막, 와드를 눌러 자꾸.
어, 맞아, 맞아. 와드 받고 막.
오, 사일러스. 사일러스 온다.
어,
와,
쟤네 저럴 때가 아닌데.
아,
들릴까?
아!
만원기 중 선물 갑니다. 사용.
이전. 어디 있어?
어, 뭐야, 오용이야 벌써?
아유.
어? 사일러스. 뭐야, 케이틀린이? 시바나가 마무리? 브레스! 캐스. 브레스! 거의 브레스가 그냥 헬트림 수준이네? 오!
어우.
응?
<laughs>
오, 저런 데 쓰네?
얼마나.
되게, 그거는 좋다. 창의력은 되게 좋다.
아니, 사일러스 사기인 게, 어? 저기 시바나는 저걸 채워야 쓸 수 있는데, 어? 얘는 그냥 쓸 수 있어. 그냥 사기야.
그러게.
때려봐. <laughs> 어이씨, 체력이 없다.
야, 일로 왔다.
이렇게 쓰.
야, 일로 왔다.
네, 걸렸다.
어우, 나이스.
나이스. 어, 노, 오, 오케이. 어,
오우씨.
피했는데 또 있어.
나이스.
아, 아,
이지.
시바나 괜찮, 이거 괜찮네.
아, 음, 시바나 캐리인데, 시바나 캐리.
이거 레오나가 괜찮네. 생각보다 되게.
범식이 넌 탱커를 잘하는 것 같아, 탱커.
그지.
애지간한 탱커는 다 잘해.
오, 상자.